안녕하세요. 고도원입니다. 오늘 고도원의 서재에서 고른 책은 무탄트 메시지라는 제목입니다. 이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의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얼마 전 고추장 시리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메리칸 원주민 추장들의 연설문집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라는 제목의 책이었죠. 그 연설문 중에 몇 개를 골라서 제가 웅변하듯이 낭송해드린 게 고추장 시리즈였습니다. 고추장은 고도원 추장이라는 닉네임을 재미있게 만들어 표현해 본 것이었습니다. 오늘 책은 아메리카 원주민이 아닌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원주민들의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이든 호주 원주민이든 그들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고 매우 높은 영적 수준에 이른, 어떤 면에서는 우리 현대인들보다도 훨씬 고양된 인격을 가진 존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무탄트 메시지는 2003년 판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책입니다. 이 무탄트라는 제목으로 처음 발간됐고, 두 번째는 그곳에선 나 혼자만 이상한 사람이었다는 제목이 두 번째 책이었습니다. 마지막 제목이 이 무탄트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발간되어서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책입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자연치료법을 전공하던 미국의 여의사였습니다. 호주에서 의료활동을 하던 미국 캔자스시티 출신의 말로 모건이라는 이름의 백인 의사였습니다. 말로 모건. 이분이 어느 날 호주 사막에서 열린 원주민 집회에 초대받게 되고 62명의 원주민들과 함께 걸어서 호주 대사막을 횡단하는 여행을 함께하게 됩니다. 넉 달에 걸친 힘든 여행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갖지 않고 신발조차 신지 않은 채로 40도가 넘는 사막길을 넉 달 동안 원주민들과 함께 하면서 이 책의 저자는 깨닫게 됩니다. 이들이야말로 자연과 인간, 인간과 인간이 공생하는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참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참사람이라는 말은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 부족 중에 한 부족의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오스트로이드라는 부족인데 우리말로 참사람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이 부족 사람들은 문명인들을 가리켜서 무탄트라고 불렀습니다. 이 무탄트는 돌연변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살다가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서 본래의 모습을 상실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원주민들의 눈에 현대 문명인은 돌연변이로 보였던 것이죠. 개인주의와 소비 중심의 사회, 서로 이기기 위해서 경쟁하고 자신들이 사는 터전을 파괴하는 일에 몰두하는 문명인들이 돌연변이처럼 그들에게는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참사람 부족 사람들은 자연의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잊어버리지 않은 지혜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말로 모건은 여행을 마치고 다시 문명 세계로 돌아와서 이 원주민들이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 문명사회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이 책으로 남겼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인간은 자연에서 왔으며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생명체들이다. 동물, 나무, 풀, 꾸불거리는 샛강, 바위, 공기조차도 우리와 한 형제이고 누이이고 그렇게 원주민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문명의 돌개바람이 몰려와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어머니와도 같은 대지를 파괴하고 강을 더럽히고 나무를 쓰러뜨리는 그 문명인들을 보면서 의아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참사람 부족, 이 원주민들에 대해서 과학자들은 5만 년 이상 호주 대륙에서 살아왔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은 어떤 숲도 파괴하지 않았고 어떤 강물도 더럽히지 않았고 어떤 동식물도 멸종시키지 않았고 어떤 오염물질도 자연 속에 내놓지 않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식량과 안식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창조적이고 건강한 삶을 오랫동안 산 뒤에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이 아시는 대로 호주에 최초로 도착한 백인은 영국의 죄수들이었습니다. 정치범, 폭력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영국이 본국의 감옥에 범죄자들로 가득 넘치게 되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수들을 배에 실어서 지구 반대편의 호주로 추방했던 것입니다. 발목에 쇠사슬이 채워진 채로 배에 실려온 이 죄수들, 이들이 호주에 도착해서 벌인 야만적인 행태는 여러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희생자가 바로 호주 원주민들이었습니다. 당시 백인들이 볼 때 호주 원주민은 미개의 상징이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짐승처럼 보였습니다. 구석기 문명을 유지하던 원주민들을 실제로 동물로 판결을 내려서 전부 몰살시키는 일도 자행했습니다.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고 수만 년 동안 그들이 누리고 살아온 기름진 땅을 빼앗아서 목장과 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주민들은 살기 위해서 더 깊은 사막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막으로 들어간 토착민 중 하나이고 또 백인들에게 끝까지 타협하지 않은 마지막 원주민 집단으로 알려진 부족이 이 책에 등장하는 참사람 부족입니다. 이들은 매년 호주 대륙을 횡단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한 번 떠나면 달이 세 번 차고 세 번 기울 때까지 계속합니다. 기온은 섭씨 40도를 넘지만 신발도 물도 없이 출발합니다. 모든 것을 자연이 주는 것에만 의존하면서 사막을 횡단하는 것입니다. 이 백인 여의사 말로 모건이 바로 이 여행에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출발하기 전 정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걸치고 있던 옷, 신발, 시계, 보석까지 모두 모닥불 속에 던져버리게 하고 또 맨몸으로 출발하죠. 정화 과정을 거치면서 말로 모건은 자신이 갖고 있던 이 소유, 집착을 버리는 것이 참다운 인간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가 말하는 깊은 명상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명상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참사람 부족들이 내린 아주 아프고도 슬픈 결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무탄트 문명인들에게 맞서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자신들의 자손들이 희생의 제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더 이상 결혼하지도 않고 아이를 낳지 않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행 과정을 통해서 세상의 문명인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그 핵심은 대체로 이렇습니다. 만물의 어머니인 대지를 당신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떠난다. 당신들의 삶의 방식이 물과 동물과 공기에 그리고 당신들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깨닫기를 바란다. 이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서 당신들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내기를 바란다. 우리는 더 이상 당신들을 도울 수 없다. 우리의 시대는 끝났다. 비 내리는 것이 이미 달라졌고 더위는 날로 심해져 가고 있으며 동식물의 번식이 줄어드는 것을 우리는 오랫동안 지켜보았다. 우리는 더 이상 영혼에게 인간의 모습을 주어 이곳에서 살게 할 수는 없다. 이 사막에는 이제 물도 식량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신의 부족인 우리 참사람 부족은 지구를 떠날 것이다. 우리가 살아서 남아있는 이 기간 동안 우리는 가장 높은 차원의 영적인 생활을 실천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메시지입니다. 참사람 부족은 아기가 태어날 때마다 똑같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너를 사랑하며 이 여행길에서 너를 도와주겠다. 그리고 임종을 기다리는 생을 마감하는 마지막 잔치가 열릴 때 모든 사람이 그 잔치의 주인공을 껴안고 똑같은 말을 다시 한번 되풀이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사랑하며 이 여행길에서 당신을 도와주겠다. 이 세상에 태어나 처음 들은 말을 세상을 떠날 때 또다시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잔치가 끝나고 생을 마감하는 그 떠나는 사람은 사막에 나가서 조용히 앉아 자신의 육체의 문을 닫았습니다. 끝으로 이 책의 한 구절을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류시화 시인이 후기에 남긴 글입니다. 이들 원주민 부족은 어떤 식물을 한꺼번에 몽땅 뽑아먹는 법이 없었다. 다시 번식하는 데 필요한 만큼은 언제나 넉넉하게 남겨두었다. 그들은 말없는 흙의 노래를 놀라울 정도로 잘 알아들었다. 참사람 부족은 자연과 조화를 이룰 줄 아는 대가들이었다. 그들은 우주 만물을 이용하지만 어느 것 하나 어지럽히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날 줄 알았다. 그리고 그들은 생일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지는 것을 축하했다. 작년보다 올해 더 훌륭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그걸 축하하는 것이다. 이 가운데 특히 그들은 말없는 흙의 노래를 놀라울 정도로 잘 알아들었다. 이 구절이 가슴을 퉁치고 지나갑니다. 오래전에 읽은 책을 다시 읽으니까 더욱 많은 감정이 교차합니다. 참 좋습니다.
새로운 글이 보이고 더 깊은 영감이 솟아납니다. 새로우면서 더 깊어진 이 맛이 다시 읽기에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 다시 읽으면서 밑줄 그은 부분은 책 읽어드린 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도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분야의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